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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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 stack 때 들어가자.
사 stack,
됐다. 가자.
오케이, let's go. 일단 나 지금 full off거든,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야.
왜? 노블 안 썼냐?
아니, 그냥.
자, 전설로 기억되리. 검이 이끄는 자.
공포.
잘했어, 잘했어.
오 stack,
오케이, let's get it. Bind.
아니, nice. 나 다 박았어. 일레지 다, 뭐냐, 이스피스 다 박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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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템포 조심하고, 템포, 템포 조심, 템포 조심.
육 stack. 나 무적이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죽지 마, 마. 선수.
선수거든. 나 Sanctity 쓸게.
응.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나파 내가 볼게.
어차피 나 무적이지?
나 어차피 Sanctity야.
어, 이제 무적이 몇 초 남았냐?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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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나 Sanctity 십오 초. 나 Sanctity 십오 초.
오케이.
그 사이 일단 시드링 좀 바꿔야겠다. 시드링으로 바뀌어야겠다. 시드링으로.
자, 나도 쉴드 바꿀게.
빼고, 됐다.
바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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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파 물어줘. 그치. 소환수.
Let's get it!
야, 나, 나, 나 소환수야.
오른쪽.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나 지금
타이밍을 잘못했다.
이거 bind 누가 하면 해줘.
내가 했어.
아! 하. 회복.
Let's get it! 오, 뭐야, 이십억 뜬다!
야, 나 백억 뜬다, 야.
오케이.
템포 조심, 템포 조심.
야, 나 이십억 떴다, 보스한테.
오케이.
어우.
회복. 힐.
야, 뭐냐, 우리? 일?
야, 빨리 빨리. 감탄 때가 아니야 지금.
어, 알아.
그냥 쉬고 살려야 돼.
나 아직 안 죽었어.
알아 알아. 지금 보포스 죽을 수도 있잖아. 어, 됐다 됐다.
오른쪽.
오른쪽. 회복하고.
막아보아라. 내가 곧 검이다.
방어력 깎고. 오, my god.
방어력 그거 계속 깎아줘야 돼.
어.
나중에 삼 페이지 때 그거 깎아줘야 돼. 그거 기억해놔.
어. 회복.
그렇지.
일. 방어력 깎고.
소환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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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부활 나중에 할게 이거.
전설로 기억되리. 숨을 곳이
어.
와, 방금 체력 일 남았었다, 딱.
그거 조심해. 나 bind 걸었어.
어.
하늘아 조심해야 돼.
어, 알아.
방어력 깎고. 안 돼, 부활, 안 돼, 부활기 사라졌어.
뒤에 나팔 불어줘.
아, 해도, 해도 꺼졌다, 저기.
오, 안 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소환수.
오케이. 하면서 어딘지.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셋.
걸려 내가 쳐줄게.
일.
걸 뒤에 걸려주지 걸려주지. 그리고
일. 일. 방어력 깎고.
나팔 내가 불게.
오, 조심, 바람.
일.
까비, 까비.
괜찮아, 시공 오늘 버텼어 그래도 일 페이지에서.
어, 근데 이거 우리 신기록, 우리 최초 아니냐, 지금? 신기록?
그치? 신기록이지.
이번에 오빠가 뭐랬어. 그렇지. 뉴비할게요. 왼쪽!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타이밍 놓쳤다.
아.
아, 타이밍 놓친 게 아니라 나 골렘에 깔려 죽었어.
아, 앞에 볼게요. 아, 그렇구나.
나 불었어.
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다들.
이거 골렘이야, 골렘이 죽었어, 골렘이 죽은 거야.
어. 골렘 처리해줄게, 내가.
오, 오래 버텼다 그래도.
이거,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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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어, 나비 풀어야 돼.
그래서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얘 방어력
선수.
오른쪽.
오른쪽이다. 어우.
잠깐만, 불안한데, 갑자기. 씨.
아, 잠깐, 근데. 아, 나 팔라딘이잖아.
음. 아니, 나.
야.
어, 잠깐만, 나 팔 없다. 빨리 해야 돼.
오케이. 힐 컷. 아, 근데.
아, 씨. 일단, 일단 시군 살리는 걸 목적으로 하자.
음.
최대한 살아남을게요.
최대한 살아남아봐.
바인드 걸고.
그렇지! 다 했어!
방어력 깎고.
바람 다 피해! 다 피해!
레이저.
레이저.
메가 타히타.
가운데.
가운데 확인. 바람!
탄.
오케이, 좋아.
소환수다.
파람, 파람! 조심!
아유.
몸봐.
아.
이거 우리 공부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어, 네. 이십 분, 이십 분 되면 쓸게, 내가. 아, 다음 극딜하고 내가 쓸게, 내가. 그 부부를.
방으로 깎고. 파람. 힐.
Bind, bind 걸어줘.
바인드 이십사 초.
아, 내가, 야, 내가 걸어줬어.
나이스.
힐.
잘하고 있어, 지금.
들어가!
나이스.
나도, 나도 주사 쓸까?
아이, 지금 쓰지 마.
아니야, 쓰지마, 쓰지마. 쓰면 안 돼. 삼 페이지 때.
오케이. 바람 나올, 바람 나올 것 같다. 조심!
바로 맞아.
레이저. 내가 타겟.
아, 맞다. 나 어차피 세크로 생티치지. 어우씨.
어, 잠깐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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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회복.
오케이, 봉프 나이스.
힐. 방으로 깎고. 다시.
이거 소환수하고 나팔 불어야 돼, 우리.
한치의 망설임도
안 그러면 이제 동방, 동방 패턴이다.
자, 씌우고 일단 정신 차려야 돼.
야, 내가, 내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막아보아라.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와.
내가 곧 검이다. 검과 하나 되어. 검과 하나 되어. 아!
어, 콩알탄, 콩알탄.
바우스 썼지?
어. 아까 극딜 쓸 때 넣었어.
Bind 걸었어.
기업들이 검과 하나 되어.
레이저요.
확인.
여기서 이제 시, 일단 계속 봐야 돼, 지금.
무릎 깎고.
선수.
소환수. 와.
이거 하고 나파 물어야 돼, 우리.
오케이. 내가 할게.
오케이.
회복.
오케이, 나이스.
무릎 깎고. 바그를 깎고.
우리 나머지 한 줄, 어, 광고, 레이저.
하고. bind 걸었어.
오케이, 나이스.
나 다 오리진까지 이제 버텨야 돼, 이제. 다 오리진 레디 되면 얘기해. 그때 피 다 깎아버리게.
오케이.
아니, 뭐 오리진 레디.
본바.
항공.
나는 지금 일 분 뒤 레디.
회복.
일 분 뒤 레디야, 나는.
오케이. 나 이거 시드니 교체 안 할게. 실 계산 딱 돼, 그러면.
내가 곧 검이다. 검과 하나 되어. 차! 차! 검과 하나 되어. 검과 하나 되어.
소환수. 음.
폭탄.
회복.
오케이, 나이스. 어, 구체 안에 없으면 죽어. 그냥.
강고, 레이저.
구체 안에 있으면 십 퍼센트, 구체 안에 있으면 십 퍼센트 남기고 깎, 해주다 보니까.
루시드 왼쪽 위.
흔적조차 남기지 않.
아, 십, 나 십오, 십오 초 레디.
방울을 깎고 도망치고.
십오 초. Bind.
근데 이제 패턴 파괴법을 아니까 재미, 재밌어진다.
나팔 보여줘, 누가.
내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숨을 곳 막아보아라. 검과 하나 되어.
어, 손 떨린다. 소환수.
이거를 저희는 이 인프를 하려고 했었던, 했었습니다.
검과 하나 되어.
파랑.
바로 깎고.
자, 일단 저희 이제 딜, 딜 조절.
뒤 조절, 조절해야 돼, 이제. 이제 평딜로만 해야 돼.
나 시드, 시, 시드링이, 시드링 이십 초.
시드링 삼 페이지 때 써야 돼.
난 지금 all ready.
나 지금, 나 오리 삼 분 남았어.
와, 씨.
이제 평딜로만 하면 딱 돼.
일단 우리 살아남아야 돼, 이거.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 우리.
일단, 일단 나비.
오케이. 나이스.
일단 이제 여기서 딜 조절해야 돼, 우리. 지금 딜 까인다, 저기.
오케이, 오케이. 어?
어우. 괜찮아.
한 대 조심해야 돼.
아니, 사소해, 사소해. 하고.
일 퍼만 남기자.
흔적조차 남기지 않.
심장 떨린다. <laughs>
이걸 저희는 이, 두 명 컷을 하려고 했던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오리진 얼마나 됐어, 다들?
일 분, 이 분 남았어. 좀만 더.
이 분 오케이.
나팔 불어줘. 나이스.
레이저.
루시드 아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오케이, 바람 이쪽으로 안 왔다.
검과 하나 되어 내가 곧
나, 나 오리진 일 분 후.
오케이.
오케이, 쇼, 쇼거는 레디?
Ready? All ready.
오케이.
검과 하나 되어
몸봐. 나파 내가 볼게.
방어를 깎고.
아, 조심, 조심, 조심.
어, 일단, 일단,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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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오케이, 조심, 조심. 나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만 더 버텨.
오케이.
소환수, 소환수하고 다 깎자. 영 점 오 퍼센트 되면 버프 다 올려.
응.
아유.
레이저야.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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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아직 이데카야.
자, 버프 올려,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간다!
전철로 기억되리. 숨을 곳
방어력 깎고, 가자!
아, 나 오리진 써, 빨리!
섰어.
나도 떴다.
극대기!
제발!
제발! 가자! Bind!
제발, 가야돼, 가야돼, 제발! 가야돼! 얘, 제발!
가자! 제발! 아!
깨나? 깨나? 깨나?
가자!
깨나?
나이스! 야, 깼다!
아, 이걸 깨네, 씨.
와, 야, 사진 찍어, 야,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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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망치, 망치! 망치, 망치! 오.
잠깐만. 일단 왼쪽으로. <laughs> 잠깐만.
자, 버프 닦고, 다 버프 닦고. 잠깐만. 자, 우리, 자, 모두 사진 찍자. 자, 하나, 자, 잠깐만, 내가 사진 찍을게. 아니, 시오군, 시오군 보여지.
시원이, 시원이 앞으로 나와.
하나, 둘, 셋.
셋.
자, 자, 그, 자, 깔게.
오케이.
와.
와, 이걸 깨네, 씨.
<laughs>
야, 손 떨려나.
아,
오.
이것이 나의 검이다.
아.
수고 많았다, 오늘.
어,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이건 이건 나 이건 나중에 내가 부, 이거 정산 내가 해줄게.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 일단 좀 먹긴 했거든.
오케이, 수고.
일단 좀 나중에 해보자.